자, 16번 F0가 마이너스 1이고 F1이 A래요. 그리고 fx의 제곱 마이너스 x는 0, 이 0과 1 사이에 실근을 가진대. 그러면 이 표현 자체가 우리가 앞서 배웠던 뭐에 관한 문제라는 걸 알 수 있다? 사이값 정리에 관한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죠. 얼마나 얼마 사이에 근이 있다는 거는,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0 넣었을 때의, 그러면 이건 그래프로 나타내면 0이 있고 1이 있으면 이 사이에 x축과의 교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말이잖아. 누가? 얘가. 알겠어요? 그러면은 이 식에다가 뭐 넣어보고 0 넣어보고 이 식에다가 1 넣어보고 그렇게 하겠죠. 오케이? 그럼 한번 해봅시다. 0부터 넣어봅시다. 여기다가 0을 넣었어요. 그러니까 f0의 제곱 빼기 0이 됐어요. f0이면 마이너스 1이니까 제곱하면 1 됐네. 맞습니까? 여기다가 0 넣었더니 양수가 나왔어. 0과 1 사이에 그래프 교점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0 넣었을 때 양수가 나왔어. 그럼 1 넣었을 때 무조건 무슨 수가 나와야 되는 거야?
음수.
음수가 나와야죠. 오케이, 1 넣었을 때 음수가 나와야 된다고. 그럼 1 넣어보자. 1 넣었더니 f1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잖아. 근데 f1이 얼만데? a잖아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. 오케이? 그러면 어떻게 돼요?
A 마이너스
a는 그렇죠. 얼마나 얼마 사이 돼요?
마이너스.
그렇죠. 마이너스 1과 1 사이. 끝났습니다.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네요. 그래서 그들의 곱은 마이너스 1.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.